방문 설치로 간편한 건조기. 삼성전자 인버터 건조기의 모든 기능과 장점 소개. 삼성전자 인버터 건조기 디브이 구십 티 오사사 공 비브이 구 킬로그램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이 제품은 구 킬로그램의 대용량으로 가족 사용에 적합하며 다양한 종류의 세탁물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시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블랙 캐비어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직관적인 다이얼식 조작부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히트펌프식 건조 방식으로 저온에서 작동해 옷감 손상을 최소화하고 전기요금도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사용자는 소음이 크지 않아 밤에도 걱정 없이 돌릴 수 있다고 언급하며 필터 알림 및 잔여시간 표시와 같은 스마트 기능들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한다고 말합니다. 또한 설치 과정에서의 친절한 서비스와 빠른 배송도 높이 평가되고 있으며 구매 후 만족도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총평하자면 삼성전자 인버터 건조기 디브이 구십 티 오사사 공 비브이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갖춘 뛰어난 선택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.